할게요. <laughs> 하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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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알았어요. 아이, 빨리 해, 빨리.
안녕하십니까, 막장쇼의 까피디입니다.
반야선입니다.
야, 이거 지금 한미 FTA 뭐 비준안 때문에 국회의장이 거의 뭐 지금 <laughs> 대치 상태인데 거의 제가 보기에는 일촉즉발의 싸움장이에요 지금.
현재 대치 상태예요, 대치 상태. 예. 예, 예. 여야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아주 그냥 거의 어깨들이 다 이렇게 부닥, 부, 부딪혀 있더라고 보니까 아주 비좁게. 저 방방이만 들어봐라, 내가 그냥 아주 그냥 이거 지금
예, 지금 남경필 의원께서 지금 가만히 있는 상태, 가만히 사태를 지켜보는 거 아닙니까?
사태를 지켜보면서 눈치도 보는 거죠.
예, 일단 뭐 직권상정해가지고 올려놨어요. 지금 이제 이제 뭐가 남았냐면 의사봉이라고 그러니까 진행봉이라고 해야 되나?
예.
이것만 세 대 때리면 끝나는 건데 그걸 지금 이제 대치 상태가 지금 되고 있는데,
땅땅땅. 국회의원이라 그러면 이 우리나라의 지도자급 이런 분들 아닙니까? 예?
아니 이게 글쎄 권력층, 지도자, 사회 지도층, 응?
예. 예. 응?
모범.
권력, 권력 수뇌부들. 근데 이게 애들도 보는데 뉴스 나오는 거 보면은 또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. 예?
<laughs>
파운딩 같은 것도 나오지 않을까. 또 아주 답답해요.
제가 지금 사실 그 철물점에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그 유가 케이지를 갖다가 설치를 지금 해서 정정 정 그렇다면 예, 한번 마음대로 싸워봐라.
예? 예. 옥타곤! 아, 아, 아.
예? 싸워서 이기는 놈이
그분들도 체급이 있어. 보면 그리고 그분들도 아무나 이거 쓰는 게 아니더라고. 보면 무슨 운동선수 출신이라든지.
남경필은 싸우지 마. 당신은 라이트급이야.
예?
<laughs>
맞는 사람은 맞아.
예.
<laughs>
아니 근데 그 사실 뭐 올 초에도 뭐 새 예산안 때문에 뭐 아, 한나라당의 김성애 의원이 그 민주당의 강기정이라고 난투극을 한번 벌이지 않았습니까?
예.
<laughs> 아니 그거 보면 우리 저 중학교 때 일진 애들 뭐 이진 삼진 그 싸우는 거 있잖아요.
아, 참. 나는 저기 모범생이어서 잘 모르겠는데.
아 그렇습니까? 나는 뭐 구경만 했으니까.
<laughs>
근데 여기 막 이거 피, 피 이렇게 해서 어딨어? 아니 국회의원이에요.
아,
국회의원 나으리. 어?
아이들이 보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.
아니 그 월급 아깝다는 생각이 거기서 드는 거거든 사실.
예. 조선시대 같으면 이, 어? 육조를 관장하시는 분들이 말이야. 예.
<laughs> 자,
참, 사헌부 사간원에 계신 분들이 이거, 이거 되겠습니까, 이거.
야, 지금 그 직권상정을 대회의실이 아니라 소회의실로 몰래 가가지고 일, 일단 그 통과를 시켰고, 나머지 이제 즉 그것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응? 그러게 말이에요. 예.
남경필 의원께서 아, 이 족쇄를 좀 다 좀 풀어라.
오늘은 하지 말자.
오늘은 하지 않겠다 했지만 내가 민주당이고 뭐 저 뭐 강기갑이고 이거를 풀었다.
오늘은 하지 않는다.
푸는 즉시 하나 둘 세 개 때리면 끝난 거예요.
이게 서로 간에 신뢰가 없다라는 거 아니에요, 이미.
못 믿는 거야. 못 믿는 거야.
못 믿는 거야.
예?
아, 참.
난 사실 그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라면, 이 서민들을 위해서라면, 나라를 위해서라면 여야가 이렇게 참 따로 있는 것 자체가 이, 이 큰일입니다. 이거. 예?
그런 것도 그런 거지만 언제까지 텔레비전에서 이 싸우는 국회의원들을 또 봐야 되는 건지.
안 싸운 거를 본 적이 없을 정도니.
예. 그러게 말이야, 말이야.
예?
그러게.
말로 해결하실 수는 없을까? 예?
자, 이거 혹시 그 올해 새 그 저기 새 예산안처럼 주먹 다짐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, 지금.
예. 근데 지금
<laughs> 피, 이게 왜냐면 그렇게 그 폭력 행사하는 국회의원들을 갖다가 제가 사실 지난번에 한나라당하고 뭐 다 민주당하고 해가지고 오 년 동안 출마도 못하고 의원직 박탈을 시킨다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없다는 거예요, 지금.
그렇죠.
왜냐? 이게 자기 일이거든. 이게 남 일이 아니거든, 지금.
자기 일이거든. 예.
해 먹어야 되거든.
하여튼 진짜 잘 돼야 돼요. <laughs>
<laughs> 자, 자, 자. <laughs> 왜? 아, 아, 무식하다는 소리 듣겠다. 아니, 솔직히 이 FTA가 지금 우리나라에 이익이 될지 손해가 될지는 이 뭐 정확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, 저희가.
아니, 손해가 되겠지.
예?
저는 개인적으로 손해가 된다고 지금 보고 있어요.
예. 아, 이건 뭐 정확히 간파할 만한 그 어떤 데이터베이스는 통계자는 없겠지만, 다만 우리 눈에 보이는 그 국회에서의 그 그런 이 행태들은 정말로 아주 쪽팔린 거예요, 세계적으로.
예. 부끄럽죠.
예.
부끄러워요.
예.
예.
자, 요거 끝나고 또 이제 서민 챙기려고 이제 본격적인 서민 행보, 민생 정치를 하겠다라고 또 선언만 했단 바주.
예.
어?
뭐 늘 해온 얘기니까.
예. 제가 그 이번에 폭력 행사하신 국회의원들 뭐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저희가 체육관 등록시켜줄 등록금을 대드릴 테니까는 맞지만.
그럴 돈이 있는 거야?
아이고.
그럼 우리 언제까지 인디로 살아야 돼?
자, 자, 이게 우리도 언젠가 이게 참, 예?
그럴 돈 있으면. 우리도 언젠가는 출연료 받는, 어?
언, 예, 비록 이제 우리가 노페이로 이렇게 까고 있지만은 말입니다. 이게 틀린 말까지는 굳이 하지 않는가? 까는 거? <laughs> 자, <laughs> 자, 마치겠습니다. 이상 막장쇼의 까피였습니다.
편집해. 알아서, 알아서 편집해, 알아서.
됐다.
야, 나 왜 이렇게 늙었냐, 카메라 빨이. 아, 딴 사람 같네, 얼굴이.
음.
아, 언제까지 이렇게 독립으로.